네모난 화면에 치면 살며시 다가와 은빛의 환상 심어준 그녀는 나만의 작은 요정. 이른 아침 안개처럼.
좋겠는데.
왜 안 했으면 좋겠는 이유가 뭐예요?
이렇게 뭐 굳이 쓰면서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.
어떤 점이 왜 그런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?
그냥 이게 편하게 눈 보면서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저희 눈은 보면서 당연히 얘기하는 건데 성함 얘기해 주시기 그렇게 어려워요?
아, 이게 뭐 신상명세 하는 것도 아니라서.
네?
이게 신상명세를 이렇게 막 하는 것도 아니라서.
뭘 하는 게 아니라고요?
아, 그러니까 뭐 성함을 이렇게 쓰고 막 하는 게 좀 그렇잖아요. 좀, 아, 좀 그, 그렇다고.
귀찮아서? 어떻게 그 좀 그렇다는 게 어떤 의미예요?
그냥 이런 얘기 하려고 이렇게 뭐 이름만 하고 그런 자리는 아니라서요. 그냥 덕담이라고 지나가는 사람 덕담이라고 해서 그냥 얘기 듣고 잘 풀어가시라고 만난 거거든요.
저는 낯선 분이지만 좋은 의도로 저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믿고 뭐 음료수도 제가 대접해 드리려고 하는 건데 성함 말씀해 주기 힘들다고 하면 제가 선생님 말씀 어떻게 믿어요?
이게 근데 정확하셔야 되나 봐요, 이런 걸.
예?
정확하게 하셔야 되나 봐요.
아니, 제가 뭐 꼭 정확하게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사람하고 사람이 만나면 이게 인연이니까 당연히 통성명 하는 게 제일 먼저잖아요. 사회생활이라는 게 그런 거고 뭐 인간사가 그런 것인데 이름을 말씀 못 해주신다면 그럼 뭐 음료수 값 각자 계산해야 되는 각인 거죠. 그거는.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?
음, 이름은 이에요.
양
네.
씨 이름이 그러네 버섯 이름이네요.
네.
그녀만 보면 외롭지 않아. 슬픈 마음도 멀리 사라져.